안녕하세요. UPPROJECT 여러분, 송근혁입니다. 아, 오늘은 저라는 사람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일기처럼 글을 쓰고 있었는데 이 이야기를 좀 나누고 싶어서 잠깐 카메라를 켰는데요. 한번 제가 쓴 글을 읽어볼게요. 나는 될 사람이다. 지금은 과정과 경험의 길을 걷고 있는 것이다. 나는 나 자신을 믿는다. 나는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가진 사람이다. 나는 어떤 어려움에도 해결할 능력과 마인드를 가진 사람이다. 나는 꿈을 이룰 수 있는 사람이다. 나는 특별한 사람이다. 나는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특별한 존재다. 나는 소중한 사람이다. 나는 나를 끝까지 사랑할 거다. 나는 있는 모습 그대로 멋진 사람이다. 나는 어제보다 더 멋진 사람이 되었고 내일은 오늘보다 더 멋진 내가 되어 있을 것이다. 나는 행복할 자격이 있는 사람이다. 나의 삶은 내가 주인공이다. 나는 꿈꾸는 것을 무엇이든 이룰 수 있다. 나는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다. 나는 멋진 사람이다. 어, 이 글을 쓰면서 왜 그런진 모르겠는데 좀 눈물이 나더라고요. 아마 제가 살아가는 삶이 그동안 좀 힘들었다는 반증이 아닐까 싶어요. 쉬운 삶을 항상 선택하면서 사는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좀 꿈이 많았던 사람이고 하고 싶은 게 많은 사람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자꾸만 남들과 다른 길을 선택하게 되고, 남들과 다른 길을 선택한다는 것은 힘든 길로 시작한다는 뜻이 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일까요? 이 글을 쓰는데 자꾸만 눈물이 나더라고요. 나는 이런 사람인데 무엇이 나를 자꾸만 형편없는 사람으로 만드는지, 내가 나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느냐에 따라서 나의 인생이 결정되는 것 같아요. 이 글을 읽고 보니까 내가 보는 나의 모습은 굉장히 멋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세상이 바라보는 나는 항상 형편없다고 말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매일같이 세상의 평가와 싸우면서 저를 응원해 왔습니다. 저의 어린 시절을 돌아보면은 제가 제 자신을 볼 때 정말 보잘것없는 인간인 줄 알았거든요. 키도 작고 옷도 잘 못 입고 촌스럽게 생겼고 말도 못하고 잘하는 것도 하나도 없고 사랑받을 만한 부분이 하나도 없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커가면 커갈수록, 그리고 많은 경험이 쌓일수록, 시간이 지날수록 그것이 아님을 알게 되었거든요. 그것을 가장 크게 깨트려준 사람이 있는데 바로 제 아내였습니다. 그때 당신 여자친구였죠. 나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랑해주는 아내를 만났고, 지금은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랑할 수 있는 제 아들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랑해보니까 나라는 사람 자체가 얼마나 소중하고 얼마나 멋지고 얼마나 사랑스러운 존재인지를 느낄 수 있게 되었어요. 나도 우리 엄마 아빠가 보기에 굉장히 사랑스러웠겠구나 라는 생각을 해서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종교를 믿고 있어요. 근데 제가 믿는 신은 나를 조건 없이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랑한다고 하거든요. 저는 그것을 믿기로 했어요. 이것이 진실이든 아니든. 그래야 제가 더 행복할 것 같았거든요. 이 세상을 만들었다는 신조차도 나를 사랑한다는데 나의 존재가 얼마나 가치 있고 소중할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오늘도 살아가기가 힘든 나날이지만 이런 생각을 가지고 다시 한번 일어서서 이 글을 써봤습니다. 한 번 더 읽어볼게요. 나는 될 사람이다. 지금은 과정과 경험의 길을 가고 있다. 나는 나 자신을 믿는다. 나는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가진 사람이다. 나는 어떤 어려움에도 해결할 능력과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나는 꿈을 이룰 수 있는 사람이다. 나는 특별한 사람이고 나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특별한 존재다. 나는 소중한 사람이다. 나는 나를 끝까지 사랑할 거다. 나는 있는 모습 그대로 멋진 사람이고 나는 어제보다 더 멋진 사람이 되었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멋진 내가 되어 있을 것이다. 나는 행복할 자격이 있는 사람이다. 나는 나의 삶의 주인공이다. 나는 꿈꾸는 것을 무엇이든 이룰 수 있다. 나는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다. 나는 멋진 사람이다. 지금은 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지만 제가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멋진 사람이고 여러분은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고 여러분은 특별한 사람이고 여러분은 있는 모습 그대로 그냥 그 존재 그 자체로도 정말 가치 있고 아름다운 사람임을 오늘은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삶을 살아가다 보면은 너무나도 힘든 일을 많이 겪어요. 그러다 보면 나의 자존감이 너무나도 낮아지고 나라는 존재가 너무 보잘것없이 보이지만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어떤 삶을 큰 것을 이루든 이루지 않든지 그 어떤 모습이든 간에 생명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모든 존재는 정말 가치 있고 아름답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생각하면서 오늘 내가 힘들더라도 힘을 내서 살아갈 수 있는 조금의 힘이 된다면 오늘 이 영상은 성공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오늘 저도 이 글을 쓰면서 힘을 냈거든요. 최근에 제 삶에 많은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 카페를 운영하면서 안 된다 안 된다라는 생각을 최근에 많이 했었거든요. 이렇게 가선 안 되는데. 그런데 생각을 바꾸고 다시 새로운 것들을 도전해 보니까 나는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사람이었네. 나는 저걸 해도 되겠네. 새로운 걸 해보면 또 그것도 되겠다. 나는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구나 라는 것을 알면서 결국에는 마인드 싸움이고 결국에는 내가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가에 따라서 내 삶의 승패가 갈리겠구나. 내가 나를 소중하게 생각하면 나는 소중한 사람이 되는 것이고 내가 나를 형편없는 사람이라고 단정짓는 순간 나는 정말 이 세상에서 형편없는 사람이 되는구나라는 걸 알고 오늘 하루 내 자신을 더욱더 사랑하고 내 자신을 더욱더 아껴줄 수 있는 사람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도 제가 생각하는 저처럼 여러분도 멋지고 여러분도 소중한 사람임을 오늘 함께 생각하면서 지냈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 안녕.